아버지를 돌본 건 아들이 아니라 며느리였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아버지의 집과 차, 전 재산이 없어져 버린 겁니다. 남편은 회사 일에만 매달렸고 아내는 병원부터 식사, 심지어 목욕까지 아버지를 살뜰히 챙겼습니다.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동네에선 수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. 저 집 아버지랑 며느리가 같이 다니더라.
밤 늦게도 둘이서만 있던데.
남편은 처음엔 말도 안 된다며 무시했지만 어느 날 은행 통장을 확인하고는 그대로 주저앉아 버렸습니다. 아버지의 모든 재산이 이미 아내 명의로 넘어가 있었던 겁니다. 분노한 남편이 따지자 아버지는 오히려 웃으며 말했죠.
네 아내 며느리가 날 외롭지 않게 해줬다. 돈. 그 정도는 당연히 줘야지.
순간 남편은 얼어붙었습니다. 헌신이었을까 아니면 계산된 유혹이었을까? 그날 밤 남편은 아버지의 휴대폰을 확인하다 또 다른 비밀을 발견합니다. 아버지와 아내가 주고받은 문자.
오늘 밤도 나만 믿어.
남편은 차갑게 떨며 휴대폰을 덮었습니다. 과연 이건 아버지의 선택이었을까요? 아니면 아내의 치밀한 계획이었을까요?